안녕하십니까. 우정물류사업 대표이사 이영대가 여러분을 대표하여 몽골 주정부로부터 선물 받은 전통 의상입니다. 여러분 혹시 마르코 폴로 아십니까? 동방견문록을 써나갔지요. 우정물류사업의 이영대는 그 반대로 서방견문록을 써나갈 겁니다. 작년 이월부터 저희는 몽골을 다녔습니다. 마르코 폴로가 쿠발라이 칸 징기스칸의 옛 수도 하르호름을 중심으로 동방견문록을 썼지요. 우리는 강원도와 연해주를 중심으로 기획하고 있는 연해주 물류기지는 극동아시아에서 유럽까지 서방견문록을 쓰게 될 것입니다. 우정물류 사업의 이영대가 바로 이 하르호름의 주지사와 의회와 이 장소에서도 협약을 했습니다. 하르호름의 주지사, 부지사와 의원들이 한국의 본사도 방문하고 우리 또한 주정부를 방문했습니다. 이미 한국어 교육과 승마 교육을 시행 중입니다. 농업과 목축업의 산물과 교육과 각종 기술, 의료 지원과 인적 자원을 물류하기로 협약했습니다. 한국의 신기술과 경영 시스템을 전수하고 공무원의 인적 교류와 연수 사업을 추진하며 농업 집약적 축산 및 식품 가공 물류를 하고 교육과 보건과 관광 분야의 협력 사업을 증진합니다. 또한 저희가 그 대학교와 우리 한국 대학교와의 연결고리를 이어가는 물류를 진행하게 됩니다. 자, 이러한 협력 사업을 여러분들이 앞으로 지켜보시며 함께 하시게 될 겁니다. 우정물류 사업은 일반 화물 운송을 하는 물류회사가 아닙니다. 아이티 스마트 기술을 기반으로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고자 하는 신의 뜻을 전하는 그러한 철학적 통찰력으로 물류를 합니다. Logistics는 로고스, 신의 말씀, 하늘의 뜻을 땅으로 전하는 것도 물류, 교수님이 학생에게 가르치는 것도 물류, 이곳에서 저곳으로 여행을 시키는 것도 물류, 화물을 운송하는 것도 물류, 한국의 문화를 연해주와 전 세계로 전하는 것도 물류. 제가 어떤 가치관으로 이 사업을 하는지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우정물류 사업의 이영대를 알고 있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자부심을 가지셔도 됩니다. 만약 여러분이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를 만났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저와 동갑내기인 일론 머스크를 한국에서 만나시면 됩니다. 바로 그 사람이 한국의 일론 머스크 이영대입니다.
저는 우리 기업의 가치를 세계 초일류 기업으로 만들기 위해 매년 성장을 거듭할 것입니다. 세상을 아름답고 평화로운 자유경제 시장으로 풍성하게 공생하고 공유하는 데 앞장서는 역사의 길이 남는 기업으로 우리는 성장하게 됩니다. 대한민국을 전 세계에 물류하는 데 기여하는 기업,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기업으로 우리는 성장합니다. 신의 뜻을 잘 전하는 그런 물류사업, 사람을 사랑하고 평화롭게 살게 하는 인종과 정치, 종교와 국경을 넘어서 모든 민족들이 평화롭게 정의와 축복을 공유하는 그런 유토피아의 초석과 근간을 물류하는 기업입니다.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이웃 국가들과 민족들에게 사랑받는 아름다운 기업입니다. 여러분, 이미 성장한 대기업이 여러분의 돈이 필요할까요? 이미 성장한 대기업에 투자하면 많은 돈을 벌 수 있을까요? 여러분에게 축복으로 다가온 우정물류 사업에 훨씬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을까요? 우리는 세계를 리더할 한국의 차세대, 아름답고 평화로운 자유경제 시장을 추구합니다. 그렇게 될 때 돈은 자연스럽게 우리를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Hate has four letters, but so does love. 미움은 네 글자이지만 사랑도 마찬가지이며 Enemies has seven letters, but so does friends. 적은 일곱 글자이지만 친구도 마찬가지이고 Lying has five letters, but so does truth. 거짓말은 다섯 글자이지만 진실도 마찬가지입니다. Failure has seven letters, but so does success. 실패는 일곱 글자이지만 성공도 마찬가지입니다. Cry has three letters, but so does joy. 슬픔은 세 글자이지만 기쁨도 마찬가지입니다. And negativity has ten letters, but so does positivity. 부정은 열 글자이지만 긍정도 마찬가지입니다. You always have a choice. 우리는 언제나 선택할 수 있습니다. So does a better side of it. 더 나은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한류를 전 세계로 물류하며 서방 견문록을 써나가는 우정물류사업의 이영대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집 모습의 일부를 공개하겠습니다. 이곳은 네, 주방이고요. 예, 이곳은 하루 호름소음의 주지사님을 모셨던 방입니다. 거실이네요. 네, 피아노도 있고요. 제가 주로 작업하는 네, 컴퓨터고 있고, 네, 아직 꼬마들이 있어서, 네. 네, 바깥 풍경이 아주 좋습니다. 네. 오늘 날씨가 좋습니다. 이 날씨만큼 여러분도 오늘 하루가 좋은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